제가 세이랑 싸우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저 자신이 없어요. 음. 질 자신이.
아, 질자신.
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니 정말로, 아니 정말 사람 새끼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사람이 사람이랑 싸워야 되는데 이게 뭐, 뭐 어떤 새끼랑 싸우는지 좀 헷갈릴 때가 좀 있어요.
아, 질 자신 없습니다. 네. 어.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일 번 사진에 이 번 문구가 안 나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번 문구가 뭐냐면요.
음.
어, 소송 비용은 이제 피고가 다 부담해라.
음, 음,
음.
김세의 씨가
예, 결국은 이제 세이야 네가 은현장한테 이제 싹 다
음,
아.
소송 비용을 배상해.
음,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 소송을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음,
저는 백전백승.
오.
오.
야.
네, 다 이겼습니다.
음,
죄를 안 지었으니까 이긴 건데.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소송 비용을 세이한테 받아라. 소송 비용을 가세연한테 받아라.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음,
어.
근데 저는 소송 비용 청구를 지금까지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왜?
네.
세이가 더 비참해져야 돼요. 완전 돈이 오링 났을 때 그때 소송 비용을 한 방에 한 이십 개, 이십 개를 폭탄으로 투하합니다.
어. 아.
아이, 돈 있을 때 하면 안 돼요.
아, 아, 갚을 여력 있으면 안 돼.
네, 저는 가세연한테도 소송을 진행했고 김세의한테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많은 녹취록을 갖고 있지만 세이가 아예 돈이 없는 상황이에요.
음.
일억 현금으로 혹시 있으신가요?
현금으로는 없는.
네, 없잖아요.
예.
근데 오백만 원은 어떻게든 구할 수 있죠. 음.
아, 그쵸.
그래서 청구 안 하는 거예요, 제가. 네, 이십 건 모아서 한 방에 일억 때려야 애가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대가리 받고 눈물 흘리면서 이제 살려달라고 할 때가 됐어요.
어.
거기 이제 민사손해배상 오십억 딱 때리면 그냥,
어.
와.
두 손 두 발 든다.
에, 그냥 이거는 그 세이가 어떻게 되든 저랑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만세다.
네.
음. 절로 가면 제가 보낸 게 아니라 친구가 불러서 간 거예요. 예, 이거는 확실하게 해야 되거든요.
아. 아, 이거
네.
음.
좋습니다. 네. 이건 너무 좋아. 아, 요건 아주 잘 됐습니다.
<laughs>